Body 구조 div 클래스 그리드 컨테이너 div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존재를 하고 있고요. 컨테이너에 대해서 디스플레이 속성을 grid로 잡았습니다. 블록 형태의 그리드로 만들 거야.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 grid template column 오십, 오십, 오십 적어놨고요. Grid gap은 십 픽셀 적어놨습니다. 어? 원래 grid gap을 십 픽셀을 주게 되면 그리드와 그리드 사이의 간격을 얘기하잖아. 그죠? 간격을 얘기하는데 여기 보면 뭐가 있냐면 justify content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Flexible layout에서 한번 봤던 내용이에요. 요, 요, 요 속성은. 자, 여기에 space evenly라고 되어 있죠. Space evenly. 자, 이건 뭐냐면 공간을, 자, 컨텐츠를 정렬을 하는데, 정렬을 하는데 space 공간을 evenly 어떻게 하겠다? 똑같이 하겠다 라는 뜻이에요. 즉 내가 column을 오십과 오십과 오십으로 주었습니다. 공통으로. 그랬을 때 남는 사이 여백을 전부 다 어떻게 한다? 동일한 크기의 공간으로 줄 거야 라는 뜻이 돼요. 컨텐츠 배치를. 그래서 늘려봐도 자, 얘네들은 오십으로 지금 고정이 되어져 있는 상태이고 이때 간격들을 보시면 각각의 모든 간격들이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물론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. 전제 조건은 그리드의 전체 너비가, 이 그리드의 너비 있죠? 이 너비가 전체 컨테이너 너비보다는 당연히 작아야지만 공간이 나올 거 아니야? 그죠? 그런 전제 조건은 있어요. 그럼 이렇게 주게 되면은 이 grid gap이라는 게 큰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야. 컨텐츠 배치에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음 이렇게도 쓸 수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드 컨테이너 안에 div 여섯 개 다시 가지고 있고요. 컨테이너의 디스플레이 속성은 grid. 자, 여기에서 template column 오십, 오십, 오십 각 열의 너비는 오십 픽셀로 설정을 했습니다. 설정을 한 다음에 justify content에 space around라는 속성을 주었어요. 자, space around라는 속성을 주게 되면 해당 열을 잡고 나서 그 열의 좌우에 똑같은 크기의 공간을 부여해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얘가 뭐가 틀리느냐라고 하는 거야. 이전 예제하고 비교했을 때 뭐가 틀리느냐? Space evenly라고 하는 거는 왼쪽, 오른쪽도 똑같이 잡히는 거고요. Space around를 주게 되면은 자, 여백, 여백이 남고 이 두 개의 여백 중에 하나를 반으로 나눈 다음에 왼쪽과 오른쪽에 부여해 주는 거예요. 요 방식이 달라요. 그러니까 좌우 끝에 여백을 보시면 됩니다. 차이점이라고 한다면. 요게 달라진다라고 하는 게 바로 space around의 특징이 됩니다.
자, 이번엔 justify content를 space between이라고 했을 경우에 자, space 여백을 between 동일하게 라는 의미예요. 동일하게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맨 왼쪽 끝하고 맨 오른쪽 끝은 무시가 되고요. 말 그대로 열과 열 사이에만, 요 사이에만 똑같은 간격을 부여해 주는 게 space between입니다. 자, 보시면은 왼쪽 오른쪽은 변함없죠. 여백이 적용되지 않고 어디에만? 열과 열 사이에서만, 요 사이에서만 부여되는 속성이 바로 space between이라고 하는 속성이 되고요. 자, 또 다른 거는 이번엔 센터예요. justify content를 센터로 잡게 되면 다 어떻게 돼? 해당 아이들을 싹싹싹 모여. 이때 바로 뭐가? grid gap이 활성화되는 거지. Grid gap을 내가 주지 않는다면 얘들은 다 붙을 것이고, 따다따다 붙을 것이고, grid gap을 주면은 그 준 만큼은 일단 벌어질 거예요. 모든 아이들을 모아서 맨 왼쪽과 맨 오른쪽에 여백을 만들어주는, 다시 말해서 컨텐츠를 가운데 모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justify content center가 됩니다. 자, 아울러서 자, justify content를 이번엔 start로 주었어요. 당연히 start를 주게 되면 어디? 시작 위치가 되니까 자, 왼쪽에 싹 몰리는 거지. 기본값. 요게 기본값. 자, end 쪽으로 갈까요, 이번에? 그러면 어디로 가요? 모두 다 오른쪽으로 밀려갈 거란 말이야. 오른쪽으로 쓱 하고 이동하죠. 통으로 이동하는 겁니다. 통으로. 만약에 우리가 floating을 하게 되면은 이거를 이제 float을 쓴다 그러면 일 번이 원래 여기 오잖아요. 이 번이 여기 오고 삼 번이 여기 오잖아. 왜냐면 float 첫 번째 준 거부터 맨 오른쪽 끝부터 배치가 되니까. 그러니까 이 floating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다 라고 보셔야 되고요. 오히려 이런 부분은 뭐하고 가까워? 문단의 정렬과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하는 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justify contents에 대한 내용들을 어, 전체적으로 몇 가지, 한 여섯 가지에 걸쳐서 확인을 해봤습니다. 뭐하고 똑같죠? Flexible layout에 있는 justify contents와 거의 유사하다는 얘기야. 속성값 자체가. 아, 그래서 왜냐면 이 grid module이라는 개념 자체가 flexible보다는 뒤에 나왔어요. 나중에. 예, 그렇기 때문에 해당 영역에 대한 설명이 많이 추가가 된 상태가 됩니다.